오늘 책을 읽다가 메모한 문장인데, 아, 오늘 아침을 마감하는 기가 막힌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But if we examine any of life's stories, even the ones defined by huge challenge, there really are silver linings on every cloud, better known as blessings in disguise. But if we examine any of life's stories, even the ones defined by huge challenge, there really are silver linings on every cloud, better known as blessings in disguise. 이게 뭔 소리냐면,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지나간 세월을 이렇게 보면 먼 길을 다가왔는데, 이렇게 거쳐왔는데, 저도 이제 75잖아. 세상에 75년을 살았으면 얼마나 많이 겪었겠어. 어? 어렸을 때부터. 어? 나 같으면 십몇 년 전에 쫄딱 망하고 50년 이상 전에 어머니랑 서울에 올라와 가지고 방 2개짜리 2층 그 연립주택이 지금도 내가 사는 옆동에 있다니까. 그대로 있어. 50년 전에 연립주택이 그 2층에서 어머니랑 서울살이를 시작했고, 지나간 세월을 살펴보면 누군들 ups and down이 없었겠느냐 이 말이야. 그런데 up할 때는 좋지 down할 때는 나쁘다 이렇게 생각을 이제 보통 하는데, 그마저도 거기에는 아주 고통스럽고 힘들고 망하고 쫄딱 망하고 옆에 있는 놈들 다 떠나고 배반하고 해도 거기에 축복이 숨어 있다 이 말이야. 아, 멋진 말이지. 여기에 표현을 쓰는 보면 silver lining on every cloud. 자, 구름이 이렇게 딱 이렇게 해를 가리고 있는 것 같지만 그 뒤에는 찬란한 햇빛이 있단 말이야. 숨어 있다는 것이지. 그 다음에 또 하나 표현을 하면, 그런 거를 더 리얼하게 표현하면 blessings in disguise. 위장된 축복. 지금은 고통스러운데, 그때 겪을 때는 고통스러운데 그게 축복이 되더라. 그런 얘기지. 이게 이제 성경의 기초를 두어서 나온 책인데, 오늘 이 Count Your Blessing이라는 책에 나오는 건데, Chicken Soup for the Soul 시리즈를 쓰는 이분이, 이런 분들이 이제 쓰는 책인데, 미국 목사님들의 설교할 때 즐겨 쓰는 표현이기도 하고, 자, 우리는 수없이 ups and down을 거쳐가는데 이게 다 지나고 보면 축복이더라. 그런 얘기죠.